뜨네?
네.
알아는.
자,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는데 시장님 오늘
네.
뭔 띠야?
정말 저 비포 에프터 확실하잖아요.
확실하게 해드리죠.
예, 정말 사람들이 못 알아보더라고요. 오늘 또 멋있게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머리도 못 해갖고.
딴 애는 별 차이가 없다 이런 분도 있는데
예, 근데 정말 차이가 크더라고요. 집사람이 못 알아보더라고요. 애가 못 알아보더라고요. 예.
큰일이네요.
애가 날 보고 울더라고요. 집에 들어갔더니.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믿고 맡겨주십시오.
예. 네. 해주세요. 또 변신. 예.
이거 연예인들만 하는 거잖아요. 메이크업 타임랩스로 보여주는. 이러다 뷰티 유튜버로.
이때 진짜 연예인이 되는 것 같아요. 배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송경서의 뷰티 뭐 이런 거.
예. 지금 요즘 피부가 좋아졌다가 다시 또 피부 트러블이 생겨갖고 이게 뭐 거의 그죠? 지금 여자 여배우들 방송하는 것처럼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그죠? 예, 예, 네.
이 헤어 메이크업 소요되는 시간이 배우,
딴 사람, 예. 일반 분들 3인분용, 그죠?
탑 배우.
예. 여기 앉아서 이렇게 막 받다 보면 잠이 잘 오더라고요. 저는 미용실 가도 그렇고. 저만 그런가요? 예. 유튜브에 아무도 안 들어와. 한 분 들어왔다. 한 분 들어왔다. 와, 한 분, 훌륭한 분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아, 기록용.
예.
배우신 분.
예. 지식인들, 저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남성 100%, 예, 지식인, 문화인.
지식인, 문화인, 배우신 분.
예. 훌륭한 분 두 분 들어오셨어요. 한 분 나가셨다. 아, 참.
지금 시작했으니까 뭐 이제.
예.
혹시 before 모습을 보시고 이게 누군가 뭐 잘못 들어온 게 아닌가 하고 나가신 게 아닐까 이런 안타깝네요.
예. 그쵸.
그럴 수 있지.
사람들이 너무 심하게 막 이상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실물하고 다르다고. 난 똑같은데. 예. 아, 저는 영업인입니다. 훌륭한 영업하시는 분. 아, 영업은 정말 꽃이죠, 꽃. 예. 필요하죠, 꼭.
댓글은 없어요?
댓글 한 분 올라왔어요. 영업인이시라고, 지식인 아니라고.
<laughs>
예. 아, 오늘 금요일이라 비가 와서 차 엄청 막히던데.
한 경기의 마지막 경기에서 2021년에는 계속해서 양심에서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자, 과연 제45회 KLPGA 챔피언십 이런 분위기를 이어갈지 옆머리가 엄청 떴죠. <laughs> 버섯처럼 엄청 떴어요, 머리가.
음. 어, 댓글, 댓글.
예. 오늘 엄청 골프의 모든 것 저는 서브 골프 보신다고 KLPG.
아, 아,
KLPG 재밌죠. 예. 실시간 채팅으로. 예.
재밌다, 이거.
예. 후배도 들어왔네. 예.
음.
변신. 진짜 변신이죠. 예. 솔직히 여자 프로 중에서 누가 변신 제일 많이 돼요? JTBC 골프 나와서.
저희요? 우리 출연자분 중에 말해도 되나?
예. 예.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해도 돼요. 그래서.
음.
예.
<laughs> 그냥, 네.
누가 변신이 되긴 되나 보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이지연?
이정 프로님은 생얼도 되게 귀여우세요.
아, 예. 아, 지연이 귀엽죠.
네.
예.
귀염귀염하세요.
예. 진짜 누가 아이 둘의 엄마라고 믿겠어요. 예.
가장 비포 F, 아, 여자.
예.
남자분은 일단 <laughs> 여기 계신.
남자는 제가, 예. <laughs> 아, 제가 평소에 너무 수수하게 다녀서 그래요. 수수하게. 안 꾸미고 다녀서. 그리고 저는 실물보다도 다행히 카메라 좀 잘 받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못 알아봐. 장재식 같은 경우에는 같이 다니잖아요. 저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장재식 프로 매니저인 줄 알고.
아이고, 이런.
예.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한설이 프로하고도 촬영 갔다가 올라오는데 휴게소에서 나 매니저인 줄 알고 한설이 프로 사진 같이 찍게 사진 좀 찍으라고.
헐.
예. 진짜 못 알아보셔.
한설이 프로님 또 화려하시잖아요.
예.
어.
멋있죠. 예. 오늘 또 임병수님, 프로님 꽃단장님, 많이 와서 보시네.
음.
이런 분들 구독자 별로 없는데 알림 설정하신 분이에요.
고마우신 분들이네요.
예.
음.
영원 수선공 본방사수, 이거 뭐예요? 드라마 아니에요, 이거? 영원 수선, 아, 이거 신하균 씨 나오는 거구나. 예. 신하균 씨가 또 저랑 좀 친하죠. 예. 친한데, 예, 친해요. 신하균 씨 친한데 요즘 드라마 찍는다고 엄청.
이거 소리 들리시나요? 드라이 때문에 혹시?
괜찮을 거예요. 소리 다 들리죠? 예. 예.
아, 얕음 항상 레슨 잘 보고 있고 응원한다고. 아, 일하러 가신다고. 아, 송골맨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분이나 들어왔어요. 야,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유튜브 실시간 매일 해야 되는 수준이죠. 이 정도 4명 정도 들어올 정도면. 막 웃으시는 옆에서. 예. 최고, 최고, 최고. 예, 우리 아름다운 우리 지금 과자 드시고 계시고. 예. 근데 다 오늘 좀 한가하신가 봐요. 이렇게 다들 과자 드시고 계시고. 아, 소리 잘 들립니까? 예.
아, 꺼드릴게요. 이제 드라이 끝났습니다.
잘 들린대요. 이제 잘 들린대요.
네.
별로 실물하고 이렇게 큰 차이가 없고 다들 실물이 낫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 예. 화나신 거 아니죠 지금? 예? 예, 약간 이게 무슨 말하지? 약간 이런 느낌. 예. 아, 목소리 좋다고. 저는 제 목소리가 진짜 좋은지 모르겠는데 자기 목소리 들으면 되게 다 이상하지 않나?
빨간 분이 오셨어요.
이 카메라가 자꾸 이 초점이 안 맞네. 예.
선생님 여기에 검은 신발 신어야 돼요?
아유.
아니면 흰 거 신어야 돼요?
검은색이요.
검은색이요?
벌써 헤어가 뭔가 자리를 잡았어. 아까 완전 그 머털도사 같았었는데, 예, 밤송이.
밤송이.
미용실 가려는데 못 갔어요.
많은 분들이 방송국 분장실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어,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유튜브 라이브입니다. 유튜브 라이브.
아, 송경서 프로 헤어 지지마.
예. 예? 지지마?
지지고 있잖아요, 지금. 헤어 지지마.
아. 이원정 아나운서님, 와, 정말 썰렁 개그.
몇 개 더 이제 잠시만요.
패왕별희 2 영화 찍는 방송 한다고 해서 들어왔습니다. 잘못 들어오셨네요. 예. 패왕별희 분당 미용실 아니면 강남 미용실. 아, 여기는 JTBC 골프 분장실입니다. 직접 이렇게 오면 미용실 안 가도 이렇게 다 해주세요. 예. 패왕별희 2 영화 찍는 방송한다. 이게 유튜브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들이더라고요.
출발을
저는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에 그렇게 인도 먹거리 그 길거리 음식 그게 엄청 나와요.
그 제목을 좀 바꿔서 Speechless.
인도 사람들 밥 엄청 먹더라고요.
괜찮네. Speechless on.
오늘 굉장히 뭐 그 화장 가볍게 하는 거죠? 라이트하게.
SS로 끝나니까
라이트, 가벼운. 예.
네.
ON하고 붙으니까 less잖아.
예, 그죠? 예. 아주 내추럴하게 해주고 계세요. 거의 뭐 그냥 집에서 앉아있을 때 하는 화장 정도?
Speechless on.
<laughs> 예. 예.
아우, 되게 훌륭한 분들이 많이 이 시간에 이거 보고 계시구나.
감사하시다.
예. 저희 방송은 3시 반에 하고 합니다. JTBC 골프 라이브 또는 JTBC 골프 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 까시면 앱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예. 그냥 대충 하셔도 돼요. 그냥 평소처럼. 너무 이렇게 대충 해도 다 잘 나오잖아요. 그죠?
네, 뭐 기본이 되어 있으니까.
예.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아, 지금 훌륭한 우리 제가 진짜 방송하면서 제일 훌륭하신 분을 만나셨어요. 진짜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요즘 엄청 힘든데도 보통 프로그램 하나 하면은 막 두세 명밖에 안 하는데 요즘 그죠? 한 10명 정도 하죠.
공장처럼. 네, 10명.
예. 와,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오늘 내가 이거 한 게 실장님이 before and after가 제일 확실하다고 <laughs> 찍으면 웃길 것 같다고 해서 그죠? 예.
나중에 이거 라이브 끝나고 스트림 이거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지 않아요?
네. 네. 네, 올려야죠, 올려야죠. 예. 오늘 요거 해서 구독자 한 1,000명 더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예, 실장님 덕분에.
제발.
아, 지금 점심시간 끝났다고 가신다고.
아하.
아, 일하러 가면 지금, 피부톤이 좋아 보네. 요즘 피부톤이 좋습니다. 제가 피부에 자꾸 뾰루지가 올라와서 막 저 피부를 하더니 우리 실장님께서 일산에 그 한약을 먹어봐라. 그래서 한약 먹는데 좀, 예.
약 한번 잡숴봐.
한약국이라고 있더라. 한약국. 예. 진짜 좀 효과를 봤어요.
아직? 네.
아직 안, 다 끝났죠?
아, 더 해야죠.
더 해야 돼요? <laughs> 이제 반 했나요?
네.
<laughs>
갈 길이 멀어요.
대충 하셔도 돼요. 그냥 뭐 이렇게 꼼꼼하게. 아이섀도우 이런 거 안 해도 되죠? 저는.
해드릴까요?
아니요.
아이돌 느낌.
아이돌 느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예.
아이돌.
아, PC로 로그인해서 제 방송까지 다 챙겨보신다고. 아, 리허설 얼른 오라고. 다 제 주변 분들밖에 안 보는 것 같아요. 리허설 이지원 프로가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저는 뭐 이미 다 준비를 해놨죠. 예. 공진당은 잘 드셔야 돼요. 공진당 드신다고 했는데 공진당은 진짜 뭘 넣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런 얘기했는데 한약국 한번 가보시면 진짜 좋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도 덜 피곤해요. 예. 약 기운을 받아서 그런가? 그죠?
아, 그런 약도 넣으셨어요?
아니, 그거 모르겠는데요. 막 좀 덜 피곤하더라고요. 어제는 진짜 피곤했고 너무 피곤했고 레슨하다가 잤잖아요. 손 레슨하다가.
저는 화가 덜 나요.
아, 진짜요? 화가 안 나세요?
화병약을 넣었어요.
화병약 드셨다고. <laughs> 세상에. 이렇게 지금 엄청 힘든데도 하루에 10명을 메이크업 하시는데도 화가 안 나신다고. 포기하신 거 아니에요, 그냥? 예, 포기한 거. 예.
재밌다.
아, 마스카라도 확실히 동화처럼 보일 거라고 마스카라도 해달라는데 지금 눈썹 그리고 있고 속눈썹 같은 건 안 붙이고 여자 프로님들은 꼭 붙이잖아요, 그죠?
마스카라. 네.
예. 그 차이가 많은가 봐요, 여자들은.
그럼요. 눈이 한, 네.
커져요?
한 30%는 커지니까 어떻게
어. 아, 그래요? 저 눈 작은데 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속눈썹 붙이고
예. 저 눈이 진짜 이렇게 작은데 사람이. 음. 음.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상상했어요.
네. <laughs> 요즘 그 이태원 가야 돼요.
아, 그쵸.
마스카라 그 하면, 그죠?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진짜 문제긴 해.
좋아요. 버디펫. 2단 그린 뒤쪽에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선수들 일단 2단 그린 앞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진짜 난 차이 잘 모르겠는데.
과연 그럴까요?
예. 그래서 다들 있는 그대로가 최고라고 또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예. 정말, 정말 제 팬이신 거죠. 예.
찐팬, 찐팬.
예. 정말. 예. 저에게 속는 분들. 장재식 프로도 하잖아요.
네.
장재식 프로는 눈썹 그거 안 그려도 되지 않아요?
워낙 숱이 많으셔서 그냥
예. 좀 장재식 프로는 약간 좀 그거 같잖아요. 저기 그 옛날에 그 포청천 약간.
이거 아는 척하면 옛날 사람이네.
예. 예.
맞아.
포청천에 되게 그 판관 포청천 같은 느낌 있잖아요. 강렬하지 않아요? 장재식 프로 약간? 예, 되게 착한데 그 이미지 부드럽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 맞죠?
아, 이 웃는 거 장재식 분이 보면 안 되는데.
예? 아니, 괜찮아요. 장재식 프로 다 이해해요. 예. 어저께 방송에서 그랬더니 라이벌 있냐니까 자기 라이벌 잘 생각하는데 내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한다고 자기가 그랬다고. 아, 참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한테.
자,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
저는 그 베이직 닮았다고 많은 분들이.
베이직은 누군가요? 오, 다섯 분.
베이직, 베이직. 베이직이라고 래퍼 있어요.
베이직.
예, 베이직. 저 지금 점점 장국영처럼 되고 있다고.
<gasps> 그 아래 계신 분 아니죠, 혹시?
아, 감사합니다. 이미 이제 그 얼굴은 장국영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래 계신 감독님들 아니죠?
예. 아닌가요? 예.
네, 내부자들 아니시죠?
<laughs> 네, 무슨 아니 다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다.
어제보다는
예.
진짜 배우신 분들.
예. 예.
어프로치 상당히 좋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잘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아, 입술도 이렇게 말랐지. 아. 너무 힘들었어.
네.
가로막. 어제의 4언더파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현 선수 어깨가 약간 좀 약간 커팅했어요. 경기 하면서
제 평소 그죠? 평소 이렇게 하는 거 정도. 예.
제가 중간적으로
꼭 방송용처럼 하지 않고 평소처럼 이렇게 딱 했죠.
좀
아, 태양별이.
평소에는 남자 배우처럼 했는데 오늘은 그냥 수수하게.
예, 수수하게 오늘은 정말 수수하게
네, 수수하게.
시골 청년처럼 오늘 그냥 컨셉이 시골 청년 같이 해주셨다고. 예.
젊은 이장님.
젊은 이장님. <laughs> 예.
젊은 이장님 컨셉.
오,
왜요, 왜요, 왜요?
아나운서님, 평소에 저에게 하고 싶었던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잘생겼다, 송경서.
아, 역시 지식인이시라 확실히 다르신 것 같아요. 예. 지식인층.
잘생겼잖아요.
아, 갑자기. 아, 오늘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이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워낙 또 상당히 선수이다현 선수가
약간
젊은.
거리를
오늘은 조금 약간 재벌 2세처럼 해주신 것 같아요.
아,
그죠? 예, 있어 보이죠? 예.
이거 머리를 웨이브를 좀 털목도리 하나 정도는 드리셔야.
아, 웨이브. 아, 오늘 컨셉이 재벌 2세 드라마 컨셉.
소의 네 번째 샷.
항상 배우처럼.
약간 바벨 이세 같은데.
예?
아니, 아니요.
바베, 바베.
이거 지금 세 분 나가십니다.
예?
<laughs> 자꾸 그러시면.
이다현 선수는
아, 네. 팍팍 뿌려주세요. 네.
네.
세컨 샷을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분장실에 이렇게 정말 많은 소품이 있습니다.
자, 이거 쓸 거죠?
예, 몰티저스라는 거, 그다음에 음료수 이렇게. 저 다 소품이죠, 그죠?
이다현 선수
드시는 거 아니죠?
저 아무도 먹지 않아요.
예.
그냥 관상용.
나왔네요.
<laughs>
아주 좋은 위치예요.
좋은 버디 찬스가 났습니다. 현재까지는 3언더파 선수들까지가 3라운드를 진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수를 좀 많이 줄여야 하는 이다현이고요. 임혜정 선수 6번 홀 세컨 shot 85m 거리 잘 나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이 코로나19 방역을 세심하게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
저기 또 선수들이 와서 요즘 분장을 많이 해서 사인도 엄청 많네요.
이제 경기를 시작할 준비를 남았거든요.
예. 아, 참 또 프로님 여기 여신
어제는 이거는 일단 오른쪽 뒤쪽에 있는
찾는 분 또 계시네. 예?
오늘도 굉장히 깔아놓고
여신.
신영 씨 찾아요?
예. 박신영 아나운서 찾는데.
신영 씨 좀 이따 올 거예요. 올 때 됐어요. 아.
박신영 아나운서는 메이크업 하고 오지 않아요?
네.
스스로 하고 옵니다. 저기 샵 가서 하고 오나 봐요.
김세영 선수가 바로 드라이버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이렇게 연예인들은 본인들이 이렇게 다니는 샵이 따로 있어요. 그죠?
잘했습니다.
저도 있었는데, 예.
워낙 또 비거리에 자신 있는
여기를 바꾸셨잖아요.
예, 여기가 더 좋아서, 여기가 메이크업 맛집이라,
이어서
저 맛집
예,
최혜진.
같잖아요. 저 사인 보시면
예. 그래서 보세요. 연예인들 엄청 많이 와서 봤잖아요.
약간 해장국집 느낌도 살짝 나면서
예. 유명 선수들이 많이 옵니다. 예.
누가 있으시죠?
언덕을 올라가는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떤 분이 왔다 갔다.
여기 뭐 김하늘, 뭐 이보미, 그죠? 안선주, 양수진 다 오죠.
정말
뭐 지금 다 왔어요. 올해 엄청 많이 왔어요. 남자 프로도 오고, 조아연 선수도 오고, 예, 엄청 많이 왔고.
이 선수도 갑니다.
저 이정은 식스도 왔었네요. 예.
아무래도 그린이 지금 현재 비로 인해서 약간 넘기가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어지간한 스피드가 차이가 나는데 이도 화면상은 그렇게 느린 스피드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고정하려고 핀을 꽂는 겁니다, 이게.
두 개의 버디를 성공했던 한가인이 첫 보기를 기록했고요.
예. 아, 오늘 되게 더 정성 들이게 해주시네요, 진짜.
그리고 박상현에 이어 마지막 대화
이 정성이 묻어나요, 정말.
사람이 쉬는구나.
예, 알죠, 제가.
7오버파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3라운드 진출은 조금 힘들어 보이죠.
좋은 샷인데요.
박상현 선수는 다음 주 일요일이죠. 다음 주 일요일에 이제 고지영 선수와
김보아 선수 7번 홀 버디.
여기 아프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좋아요.
고지영 선수와 스킨스를 했지 않습니까?
거의 다 됐나요? 이제 하나만.
하나만 더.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박신영 아나운서가 요즘 먹방 TV 하거든요. 유튜브 신영 TV에서 진짜 많이 먹어서 요즘 살도 쪘대요. 그래갖고 많은 분들이 좀 박신영 아나운서 협찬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7번째 계속해서 파버를
먹을 거, 식당 뭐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저 아는 식당도 한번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장하나.
끝났습니까?
네.
아, 뭐 오늘은 진짜 너무 대충 해주신 것 같아요. 그대로잖아요. 예. 변한 게 없, 그대로 똑같. 진짜 아까 온 거랑 똑같아. 머리 살짝 이렇게 만진 것 뿐이지 뭐 피부도 뭐 똑같고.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들어갑니다.
아, 편하게 앉아 계시. 예.
왜요?
아니요. 제가 이제 준비하러 가야 됩니다, 이제.
어?
아, 나 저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저 핸드폰 찾고 있었어요. 예. 저 계란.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호유란.
후유란 뭔지 알아요?
호유란이 뭔가요?
후유는 후유
예. 예.
고수풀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수?
후유.
아, 진짜요? 고수. 감사합니다. 신장님, 뭐 저 오늘 잘 나오겠죠? 예. 잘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분장이 다 끝났습니다. 뭐 크게 손댄 건 없고요. 평소보다 조금 이렇게 해놨고요. 예. 그냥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아마 제가 별로 다른 게 없다, 실물과 똑같다 이렇게 느끼신 분도 많을 거예요. 뭐하러 분장을 하겠냐 뭐 이러신 분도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조금 더 또 이렇게 좀 잘 나오게 해주셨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또 방송이 잘 나옵니다. 저는 또 리허설을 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